Hi guys! 고나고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애플워치 밴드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뭐 봄 에디션, 가을 에디션 이렇게 해서 새로 디자인이 출시되면은 그것들을 다 싹 모아서 어떤 게 더 예쁘고 색깔 비교도 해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달라요. <laughs> 재밌는 비교를 해볼 건데 현재 제가 착용을 하고 있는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도 말을 했었던 스포츠 밴드예요. 요거 구멍 송송송 뚫린 스포츠. 요게 저는 그냥 무난하게 운동도 좋아하기도 하고 땀나도 문제없고 가볍고 관리하는 것도 편하고 그냥 물에 씻어내면은 딱 깨끗해지니까 그런 것도 좋아서, 그리고 또 나름 밴드 중에서는 액세서리 중에서는 제일 저렴하다고 하기엔 이 원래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다른 밴드들이랑 비교를 해서는 괜찮은 가격이기 때문에 스포츠 밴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밴드 중에 굉장히 비싼 밴드가 있어요. 요거! 아마 애플워치를 착용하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요 밴드 이름도 어려운 링크 브레이슬릿. 저는 이거를 제가 제 돈 주고 사진 않았어요. 저희 오빠가 이제 처음에 watch를 착용을 하고 요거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오빠는 착용을 하지 않고 저한테 물려주게 되면서 1세대를 물려주게 되면서 요것도 같이 제가 득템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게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그냥 밴드겠지. 예전 영상에 댓글이 한두 개씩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밴드 진짜예요? 정품인가요? 가짜인지 정품인지를 왜 묻지? 하고 그때서야 좀 뒤늦게서야 이제 공홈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검색을 해봤더니 가격이 엄마 이거 오빠가 준 거 이 밴드 얼마인 줄 알아? 하면서 제가 바로 고자질을 했던 그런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바로 저도 소문으로만 듣던 얘기로만 듣던 가짜 <laughs> 정품 링크 bracelet이 아닌 가짜 링크 bracelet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뜯으면 포장이 정성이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가 블랙, 실버, 얘는 포장이 나름 좀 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봤을 때 똑같죠? 자, 먼저 실버부터, 제가 실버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번쩍번쩍 일단 반짝반짝하고 무게도 묵직하고 나란히 이렇게 놓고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이거 모르겠다. 완전 똑같은데요? 완전 똑같아요. 제가 알 수 있는 건 여기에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스가 나 있어서 그것 때문에 저는 이제 진짜가 어떤 건지 알 수 있지만 만약에 그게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보면은 똑같아요. 이렇게 뺄 때도 너무 힘들어요. 뺄 때도 동시에 이렇게 양쪽에 조금 조금씩 반쯤 빼낸 다음에 이렇게 빼내줘야 좀 쉽게 빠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단 무겁고 기분 나쁜 묵직함도 똑같고 <laughs> 진짜랑 가짜랑 똑같고요. 착용을 하는 방식도 똑같고 이렇게 해서 양쪽을 하나씩 하나씩 접는 것도 똑같아요. 이 진짜와 마찬가지로 진짜도 이제 풀 때는 양쪽을 이렇게 통 눌러서 탁 열리는 방식이면 얘도 여기를 딱 눌러서 이렇게 빠져요. <laughs> 완전 똑같아요. 어떻게 기존에 쓰고 있던 이 링크 bracelet도 너무 커서 제가 한 거의 4단 정도를 뺐어요. 줄 길이 조절하는 방식도 굉장히 간단해요. 안쪽 부분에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하나하나씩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을 칸을 빼서 줄일 수 있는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요거를 하나를 딱 누르면 저절로 싹 <laughs> 그 다음에 다시 그 위치에 맞춰서 다시 딱 넣으면은 바로 착 하고 다시 조립이 돼요. 줄 조절하는 이 칸을 하나하나씩 빼서 줄 조절하는 방식도 똑같고 굉장히 간단하고 똑같고 느낌도 똑같고 생긴 것도 굉장히 비슷하다 못해 똑같아요. 일단 제 두 눈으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요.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물 줄 때 야 이거 링크 브레이슬릿 얼마나 비싼 거 알지? 하고 이거 선물로 줘도 모를 것 같아. <laughs> 그런 거짓말은 하면 안 되지만 항상 실버만 했기 때문에 요 색도 좀 궁금했고 요 색깔 한번 착용을 똑같이 해볼게요. 자, 들어가 들어가. 짠! 오! 블랙 너무 괜찮아요. 이 애플워치 저는 실버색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애플워치 자체의 색을 예를 들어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로 한다. 그러면 이 블랙이 훨씬 훨씬 간지죠. 훨씬 더 잘 어울리고, 그렇지만 제가 예전에도 많이 언급을 했던 것처럼 여러 밴드를 다양하게 예쁘게 잘 어울려서 패션템으로 잘 착용을 하려면 watch 자체의 색은 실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골드도 해봤고 스페이스 그레이도 해봤는데 물론 그냥 watch만 봤을 때 그레이가 스페이스 그레이가 너무너무 예뻐요. 그렇지만 기본색 실버가 제일 무난하게 이것저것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제부터 그럼 블랙을 착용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 블랙을 차고 나오면 요 링크 bracelet은 가짜인 걸 다 이제 아시겠죠? <laughs> 이게 아주 아주 미세한 건데 그냥 느낌 탓이기도 하겠지만 진짜 링크 bracelet이 조금 더 아주 아주 미세하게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런 게 좀 차이인가? 이 링크 브레이슬릿 장점을 굳이 제가 말을 하자면 사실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아요. 착용을 했을 때는. 여름엔 덥고 또 찝찝하고 겨울엔 춥고 차갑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링크 bracelet은 추천을 절대 안 해요. 하지만 정말 이거를 한번 껴보고 싶다, 이 느낌을 느껴보고 싶고 요거를 착용을 하고 싶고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요거 괜찮네요. 일단 여러분 가짜 진짜 구별 못해요. 진짜 똑같아요. 완똑. 그리고 심지어 블랙은 예뻐요. <laughs> 지금까지 가짜 링크 브레이슬릿 하고 정품 진짜 링크 브레이슬릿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Bye guys!